주님 앞에 나오는 사람들에게 오늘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 삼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은 자기 앞에 나오는 사람들에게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줍니다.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 앞에 나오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언제나 가르쳐 줍니다. 아모스 팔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게 되면 아모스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은 이런 예언을 하게 하셨습니다. 하나님이 이 땅에 기근을 내린다고 했습니다. 하나님이 이 땅에 기근을 내리게 될 때에 양식이 없어 주림도 아니고 물이 없어서 가람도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얻지 못해서 사람들이 기근과 기간에 빠지게 된다고 말씀합니다.